야심찬 준비를 끝낸 정통 메디컬 드라마 브레인, 신경외과 의사로 변신한 화제의 주인공들을 만났습니다. 연예계의 똑똑한 배우죠. 브레인의 주인공들 네 분을 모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저희 정진영 선생님하고는 굉장히 인연이 깊고 예, 영광입니다.
아, 난 지원 씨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네. 도전자라는 프로그램 MC를 봤는데 거기서 1등에 버금가는 2등이었어요. 그리고
연기가 쉬우셨나요? 아니면 도전자 MC가 쉬우셨어요?
그건 다 끝난 얘기를 못 하래요.
이런 식으로 저를 반겨주시더라고요. 무엇보다 네 사람이 만난 게 굉장히 화제예요. 첫인상은 어떠셨어요? 침묵하는 배우들 과연 어땠길래요?
네, 좋았습니다.
다 좋았나요? 드라마를 통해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수술 내가 해.
뇌를 다루는 신경외과 의사들의 일과 사랑을 다룬 메디컬 드라마 브레인.
아무리 선생님께 복종하는 후배라도요.
야망 가득한 의사들의 불꽃 튀는 라이벌 경쟁도 주목해주세요.
주변은 신경, 뇌신경 외과의이면서 약간 괴짜인.
괴짜 천재 의사에서 후배들의 멘토로 거듭나는 의사 정진영.
자네가 뭘 하든 틀리지 않은 진단이란 건 없어. 환자가 탈이 났다는 건 틀린 거야. 자네는 틀린 거야. 많이 틀린 거야.
출세와 어떤 성공을 위해서 그것을 남용하는 사람입니다. 네.
동맥류잖아. 교수님이 하셔야지.
성공에 대한 욕망으로 똘똘 뭉친 의사 신하균.
수술 내가 해.
아주 똑똑한 친구인데 네, 신하균 씨가 그늘에 가려서 권력과 저의 모든 걸 동원해서 신하균 씨와 대립되는 그런 인물입니다.
김상철 교수님,
신하균의 라이벌 의사 Jo Dong-hyeok.
네가 불렀어?
출혈 심해졌어.
친구를 믿어야지. 다음부터 그러지 마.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것 같은 그런 남자의 마음을 녹이는 굉장히 따뜻하고 그리고 인간적이고 씩씩한 자기 주장이 강한 그런 아이입니다.
선생님, 이런 식으로 군기 잡으시는 거 옳지 못합니다.
환자 수술 잘 됐잖아.
악바리 의사 최정원까지 깐깐한 의사들이죠. 하지만 로맨스도 빼놓진 않았습니다.
굉장히 두 분이 색깔이 다르신 것 같아요.
네.
동혁이 오빠는 내가 오빠한테도 그래요. 진짜 웃을 때 이쁘다고. <laughs>
바로 이런 미소 말씀하시는 거죠?
신하균 오빠는 처음 봤을 때 되게 말수가 없으셨는데 처음에는 굉장히 그랬는데 따뜻한 면도 있으신 것 같고 그런 부분에서
억지로 얘기하려니까 지금
네.
<laughs> 뭐 티났어요?
<laughs> 브레인은 우리의 마음을 다루는 드라마이다.
버라이어티한 그런 드라마다. 네.
KBS ETV 월화 드라마 메디컬 드라마입니다.
<laughs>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